예, 감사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주일을 예배하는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오늘도 내 곁에 계신 그리스도가 주님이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이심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그리스도는 여러분 어떤 분일까요? 그 이해를 돕는 것이 오늘 요한복음에 기록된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사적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손을 아주 깊이 관찰하여 추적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귀한 요한의 관찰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아침 요한의 관찰을 살펴보면서 살아계신 주님의 손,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먼저 우리 그리스도의 손은 아주 작은 일까지도 보살피시는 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무덤 속을 제일 먼저 확인한 것은 바로 베드로와 또 한 명의 제자였습니다. 그들은 무덤 속에 아주 기이한 장면을 관찰했어요. 시몬 베드로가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고운 베가 놓여 있었고 예수의 머리를 쌌던 수건은 고운 베와 함께 놓여 있지 않고 한 곳에 따로 개켜 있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목격자들에게 있어서 매우 인상적이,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이 요한 기자는 아주 그 장면을 소상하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무덤에서 나오기 전에 하신 일을 이렇게 소상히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장례 때에 자기 몸을 쌌던 베와 수건들을 풀어서 그저 아무렇게나 내버려 던진 것이 아니라 아주 깨끗하게 개어가지고 단정하게 놓고 나오셨다 하는 것입니다. 요한 기자의 눈에 비친 주님의 손은 정말 섬세하고 또 뒤처리를 깨끗이 하고 작은 일에도 눈에 띄지 않고 어? 뭐 무덤 속이니 누구 하나 관심도 안 가질 그런 시체를 감았던 물건이지만 하찮은 일까지도 그렇게 세밀하게 보살피시는 손, 그 손이 주님의 손이라고 아주 요한 기자가 그렇게 자세히 적어놓는 관찰, 너무 놀랍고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그리스도는 무식한 나이 많은 이들의 기도도 들어주시고 남들의 관심 밖에 사는 비천한 자를 도와주시기도 하고 실패한 자, 상심한 자, 병든 자, 외로운 자 곁에서 그 섬세하고 친절하신 손으로 오늘도 도와주시는 분, 그분이 살아계신 주님의 손인 것입니다. 이분이 바로 살아계신 그리스도, 보혜사 성령이신 것입니다. 보혜사의 그리스도는 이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과 이십육 절에는 이 파라클레토스를 위로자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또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는 이것을 변호하는 자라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으로 지금도 살아계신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하나님께 변호해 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라는 거죠. 복음서는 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손을 소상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천형으로 접촉 금지된 문둥병자의 손을 잡았습니다. 율법이 금지한 혈루증 여인의 접촉을 허락하십니다.
맹인의 눈을 손수 어루만지십니다. 간음한 여자를 변호하기 위하여 땅바닥에 글을 쓰시는 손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강도를 위로하고 자기를 죽이는 자들을 위해서 저들이 하는 일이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고 행동하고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죽으면서까지 죄인을 변호하시던 그런 파라클레토스, 위로자, 변호인이 바로 주님이었던 것입니다. 독일의 귀족인 젠젠돌프 백작은 어느 날 예수의 그림을 감상하고 있었어요. 그 그림 밑에는 나는 너를 위해 모든 것을 주었는데 너는 나를 위해 무엇을 주느냐 하는 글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는 그 글을 보는 순간 내가 평생 예수를 믿어왔는데 정말 그리스도와 사랑의 접촉이 내게 있는가, 이런 문제를 깊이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는 그날의 모든 예정을, 여정을 취소하고 하루 종일 예수상 앞에서 예수와 연결되지 않는 자기를 반성하고 뉘우치며 새 사람이 됐던 것입니다. 그 후에 그는 자기 재산으로 큰 기도원을 짓고 모라비안 신앙운동의 중심 인물이 됐습니다. 이 모라비안 교도의 영향을 크게 받은 이가 바로 우리 감리교의 창시자인 요한 웨슬리 목사님과 그 형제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와 접촉이 있나요? 보잘것없고 하찮은 일까지도 살피시는 예수님의 손 꼭 붙잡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보혜사의 손이 참 위로의 해결입니다. 나의 죄가 변호될 수 있는 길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의 손은 제자들을 먹이는 손이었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제자들이 고기잡이를 하고 있는 디베랴 바닷가에 나타나셨습니다. 요한 기자는 그리스도가 제자들을 위해 조반 준비하는 모습을 포착하고 있습니다. 손수 숯불을 피우시고 생선을 구우시는 예수님의 손, 직접 빵과 생선을 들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손을 요한 기자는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손은 먹이시는 손이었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우리에게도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부탁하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도 그리스도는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손수 빵을 떼고 잔을 들어 제자들과 나누었습니다. 이 먹이시는 그리스도의 손은 바로 사랑의 손이요 긍휼의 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밤새 고기잡이를 한 제자들을 위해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시는 그런 그리스도의 손이었던 것이죠. 뉴저지에 사는 조렌티니 씨는 뉴욕의 플라자 호텔 문지기직에서 아, 가고 오는 손님들에게 인사하고 그리고 택시문을 열어주기도 하고 아, 짐을 들어주는 그런 일을 무려 오십삼 년간 문지기직을 계속 근무했고 오십사 년 근무하는 동안 결근한 날은 삼 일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가 일을 다 하고 이제 은퇴했을 때 제자, 기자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당신은 그 단조로운 직책을 어떻게 오십삼 년이나 계속 할 수 있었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대답하기를, 저는 사람을 좋아한답니다. 여러 종류의 사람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 일인데요. 문지기는 섬기는 직책입니다. 섬기는 것은 사실 섬김을 받는 사람보다 섬기는 사람에게 더 큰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손은 섬기는 손입니다. 부활하신 영광의 몸인데도 불구하고 시장한 제자들을 먹이려고 식사 준비를 하시는 그런 섬김과 사랑의 손, 그 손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그리스도 보혜사의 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시장한 제자들을 위해 아침 식사를 준비하시는 그리스도의 손, 얼마나 인간미가 넘치는 모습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모성애를 보여주시는 손임을 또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한국어판 백세를 돌파하고 세계적으로 이천만 부 이상의 판매고를 올린 윌리엄 폴 영의 소설인 오두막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이 오두막은 하나님의 존재 방식인 삼위일체의 진실로부터 기독교 신앙의 정수를 아주 아름다운 한 편의 동화로 만든 그런 책입니다.
여기 파파인 성부 하나님의 모습이 아주 덩치 큰 그런 그 흑인 여성의 모습을 하고 그 소설에 나타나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 주방에서 음식을 차리고 정말 따뜻한 어머니의 모습으로 성부 하나님을 그리고 있어요. 우리는 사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기에 하나님의 남성적인 부성애만을 생각할 때가 있지만은 사실 하나님은 남성도 아니고 여성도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에게나 해당되는 성별이지 하나님은 모두를 포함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것이나 하나님을 어머니라고 부르는 것이나 다 틀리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을 보면 남성적인 이 부성적인 이미지보다 모성적인 여성적인 이미지가 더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참으로 섬세하고 부드럽고 사랑스럽고 자상한 모습, 우리 하나님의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로이 로버트슨 씨는 아주 진실한 크리스찬으로 미국의 유명한 청소년 신앙훈련 단체인 아, 네, 내비게이터의 창시자가 되고 빌리 그레이엄 전도단의 주요 멤버로 활동한 그런 사람인데, 과거에 그가 어느 성경 공부 모임에서 어, 성경 공부를 하다가 그 마음에 나는 가짜다 이렇게 마음에 큰 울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가 나는 가짜다 이런 말을 생각하게 된 동기는 그가 전에 해군 병사로 근무할 때 진주만 일본 폭격기에 습격을 받았을 때입니다. 그때 그는 군함 갑판의 기관포로 어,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탄환들을 어, 놓고 발포를 했어요. 아, 그런데 이게 뭡니까? 다 연습용 탄환이고 실탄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가 화가 나서 말이지, 빌어먹을 갓댐 그러면서 모두가 다 가짜구나, 가짜야, 그렇게 그가 외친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성경 공부를 하면서 그리스도의 진실성에 그 마음이 확 다가섰을 때, 아, 내가 바로 가짜였구나, 내가 가짜구나, 그걸 깊이 깨닫고 그 후 진실한 크리스찬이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제자들을 섬기시는 주님의 종의 손, 섬김의 손, 진실함의 손을 이어받은 참된 크리스찬들인지 우리가 이 시간 한번 돌아봐야 할 줄로 압니다. 끝으로 그리스도의 손은 못자국이 남아있는 손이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부활하신 전날 무서워서 모든 문을 닫아걸고 숨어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죠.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이렇게 인사하신 후에 그 두 손바닥과 옆구리를 보여주신 분입니다. 부활은 정말 신령한 몸으로 하는 것인데 보기에도 끔찍한 못자국을 부활하신 그 몸에도 지니시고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기까지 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못자국이 있는 그리스도의 손은 속죄양으로서 피를 흘리신 구원의 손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용서와 사랑의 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그리스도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천국 열쇠를 그 손에 쥐신 분이 아닙니까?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바울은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는 자라고 그렇게 로마서에 말했고, 요한 기자는 우리를 위하여 대변하는 자다, 그렇게 요한일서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 손에 못자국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나의 죄를 변호해 주시고 나의, 나의 용서를 위하여 간구하실 수 있는 보혜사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미래에 대하여 안정을 보장받아야 안심이 되기 때문에 보험을 가입을 하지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우리가 가입하는 보험도 백 년 미만의 아주 제한된 보증을 해줄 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가 주시는 생명보험은 영원한 보증이기 때문에 우리는 못자국이 있는 그리스도의 손을 꼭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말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 그리스도와 함께 살 것이기 때문에 못자국 난 그리스도의 손, 그 손을 우리는 놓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한 어머니가 어린 딸을 집에 큰 화재가 났어. 그 불 속에서 어린 딸을 구출하기 위해 아이를 감싸 안고 불구덩이에서 나오면서 그 어머니의 얼굴은 절반이나 다 덮어버린 흉한 화상의 상처가 생겼습니다.
그것을 알지 못하는 어린 딸은 엄마가 학교에 나오는 것도 부끄러워했습니다. 친구들에게 자기 엄마라고 말하기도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성장하여 어머니의 그 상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난 후 이는 얼마나 가슴을 치며 가슴을 쥐어짜며 후회하며 얼마나 울었는지 모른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자기를 위해 희생한 그 흉한 흉터를 갖고 계신 어머니가 너무도 자랑스럽고 너무도 그 어머니에게 감사가 돼서 자신 있게 이제 어디 가도 어머니를 모시고 다니고 내 어머니라고 그렇게 소개하며 다녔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못자국이 있는 그리스도의 손, 이것은 우리의 소망이요 자랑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살아계신 주님의 손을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두려움도 사라지고 삶의 부족함도 없는 풍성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손을 잡고 주님의 손으로 쓰임받는 복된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